다육이가 방울방울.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예, 날씨가 너무 요즘 계속 연일 높고 덥다 보니까 하우스 천장이 하루 종일 예, 저 방어막이 걷히지 않아 가지고 하늘을 볼 수가 없어요. 바깥에 하늘이 맑은지 흐린지도 모를 정도로 요 안에는 항상 큼큼하니 그렇습니다. 예, 방어막이 쳐져 있기 때문에 밖이 밝고 덥구나 라는 요런 짐작을 해볼 뿐이에요. 네, 친구가 너무 전화가 와가지고 하늘이 너무 이쁘다고, 집이 예, view가 아주 좋아가지고 아파트 안에 예, 거실에 앉아가지고 내, 내려다보면은 김해 평야가 쫙 펼쳐진 게 예, 그 평야와 하늘이 맞닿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view를 가진 집에 살고 있는 친구인데, 어, 거실에 앉아서 밖을 내다보니까 하늘이 너무 이뻐서 전화했다라고, <laughs> 하늘 봤냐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하늘은 무슨 아직까지 천정이 안 걷혀갖고 하늘을 볼 수가 없어 그랬더니, 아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까지 하늘을 안 걷냐고. 오늘은 네, 하늘을 여섯 시가 넘어가지고 예, 그렇게 예, 걷었네요. 아주 오래간만에 제가 요즘 그냥 예, 시-, 늦게 퇴근을 하지 않고 일찍 퇴근하기 때문에 음, 하루하루 예, 촬영 분량을 늦게 이렇게 하지를 않고 음, 미리미리 낮에 예, 하늘이 걷히든 걷히지 않든 그냥 이렇게 미리 영상을 찍어 놓고 어, 퇴근 시간 되면은 제각 퇴근을 하는데, 오늘 낮 동안 예, 다른 일들이 많아 가지고 오늘 영상을 못 담아 가지고요. 야, 오, 어떻게 이제 오후 그 낮 동안에 한낮에는 조금 천정을 닫아놔도 이렇게 예, 태양이 비춰지는 요런 것 때문에 덜한데 이제 어, 해가 서쪽으로 다 기울기 시작하면은 아, 천정을 안 걷어주면 아내가 너무 끔끔해 가지고 예, 오래간만에 이렇게 이제 천정이 걷히고 어, 햇살이 서쪽에서 받으면서 지금 약간 이 노을이 들어오는 듯한 석양을 바라보는 듯한 그런 색감의 칼라감으로 이렇게 비춰지는 영상을 담게 됐네요. 네, 그전에는 방울이가 매번 요렇게 여섯 시 무렵쯤 되면은, 어, 집에 딱 퇴근 전에 요렇게 영상을 찍고 퇴근을 하다 보니까 항상, 어, 아이들이 넘어가는 서산의 해에 반사돼 가지고 예, 오렌지빛으로 요렇게 물들어 있는 그런 모습들을 어, 실제로는 아닌데 햇빛에 요렇게 반사돼 가지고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영상들을 자주 내보냈는데 예, 요즘은 그렇지를 않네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아주 좀 특별하고 신기로운 요런 아이들을 내놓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소소한 수다 떨어 보려고 합니다. 네. 음, 요 아이는 지난번에 제가 이제 예, 여러분들께 이렇게 한번 소개시켜 드린 아이인데요. 여기 있는 아이들이 뭐 거의 다, 다 아프리카 열대 식물들이에요.
며칠 전 영상에 제가 요 리틀 스페로이드라는 요 아이를 이렇게 식재하는 모습과 함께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 드렸는데요. 어, 요즘 예, 요런 아이들이 또 방울이가 요즘 계속 눈에 자꾸 들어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지난번 앞번에 요렇게 데려다 놓은 예, 헤레이 레드볼이라는 요런 또 신비로운 아이가 있잖아요. 꼭 오디를 닮은 듯한 요런 또 빨간 색깔의 어, 잎장의 표면은 또 오돌토돌하게 요렇게 생겼으면서 꼭 그 뽕나무에 열려있는 오디를 닮은 듯한 요런 그 모양을 하고 있는데, 요 아이가 어, 헤레이 레드볼이라는 그런 아이예요. 어, 요 아이 만져보면은 여기도 약간 물을 빵빵하게 먹으면 빵빵한데 약간 말랑말랑하고, 요거, 요게 하나의 요 아이들의 잎장이에요. 잎장. 예, 여기에다 물을 보관하기도 하고, 어, 며칠 전 저 리틀 스페로이드 틀었을 때처럼 요 아이도 역시나 뿌리는 오동통통하게 일반 다른 그 다육이들처럼 그런, 어, 길다랗고 가느다란 요런 그 뿌리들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흙 속에는 인삼뿌리처럼, 예, 도라지 뿌리처럼 그렇게 오동통통 통통 살이 찐 그런 뿌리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예, 흙을 틀어보니까. 네, 그래서 요 아이들은 잎장에도 수분을 보관하지만 뿌리에도 예, 수분을 보관한다고 그럽니다. 네, 요 아이들은 뭐 아프리카 열대 지방 요런 데서 살다 보니까 아주 습기가 없는 아주 그 모래 사막 같이 그렇게 메마르고 건조한 요런 지역에 사는가 봐요. 주로 서식을 했나 봐요. 네, 그런 지역에서는 뭐 거의가 비가 오지 않다 보니까 요렇게 이제 조금이라도 수분이나 습기가 생기게 되면은 요 아이들이 뿌리나 잎장 이런 곳에다가 어, 물을 저장을, 예, 가득 저장을 해놨다가 조금씩 조금씩 요렇게 이제 건조해서, 예, 건기가 들면은 뭐 육 개월이고 일 년이고 요렇게 비가 안 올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 자기 몸속에 뿌리 속에 요렇게 저장하고 있는 물들로 살아나가는, 네, 그런 아주 아주 특이하고 특별한 그런 식물이에요. 우리 선인장들이 모두가 다 그렇죠. 네, 아프리카 지역의 사막에, 예, 요런 데 서식하면서, 어, 아예 물이 없어도 자기 그 몸속에 보관하고 있는 이런 수분들로, 어, 일 년이고 삼 년이고 그까지도 버틸 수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선인장들은 뭐 자기 몸통은 완전히 모든 전체를, 어, 물을 보관할 수 있는 그 물 보관 창고로 사용하다시피 하고, 잎은 완전히 변화돼서 가시가 되거나, 예, 아예 그 잎이 생겨도 아주 조금, 네, 조금 생겨서, 음, 잎이 거의 없는 그런 형태로 식물이 진화했죠. 그 환경에 의해 가지고 그렇게 식물들이 진화한 거예요. 물론 당연히 어 우리 요런 일반 다육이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요 아이들도 그런 그 건조한 지역에서 살아남다 보니까 원래 처음에는 음 최초 태초에는 요 아이들도 보통의 실물, 식물들과 뭐 같았겠죠. 네. 환경이 그렇게 이제 물을 오랜 시간 동안 주지 않고 다 말라 죽고 종족이 멸망할 위기에 닥치고 요런 어려운 환경들을 접하다 보니까 요 아이들도 끊임없이 계속 그 환경에 살아남으려고 진화하겠죠. 요즘 뭐 바이러스도 계속 진화해가지고, 네. 델타 뭐 이런 바이러스 <laughs> 나온다는데, 예. 그런 세균이나 이런 것들도 진화하지만 사람도 진화하고 동물도 진화하고 이 식물들도 역시 그 환경에 의해 가지고 끊임없이 살아남기 위해서 스스로가 진화한답니다. 예, 우리 몸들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 몸을 다 내가 다스리고 관장하고 있는지 싶지만, 물론 뭐 내가 그런 지령을 내려서 다 움직일 수 있게 이렇게 관장을 하기는 하지만, 사실은 자세히 들여다보면 요런 세포, 우리 몸속에 예, 세포 하나하나들이 하나의 생명체로서 각자가 자기 스스로가 이렇게 모든 것을 판단하고, 예, 그렇게 행동하고 움직여 나간다고 그래요. 그런 아주 미미하게 현미경으로 들여봐도 보이지 않는, 예, 아주, 예, 작은 그런 세포들이 어, 수억 마리가 우리 몸을, 어, 한, 우리 몸속에 이렇게 서로 존재하면서 우리의 몸들을 이루어가는데, 그런 작은 세포 하나하나들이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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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정보들을 교류하면서 어, 스스로가 그렇게 살아남기 위해서 끊임없이 계속 진화를 한다고 그래요. 우리가 알지는 못하지만, 예, 우리가, 어, 그런 것들을 즉각 즉각 알아챌 수는 없지만, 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요렇게, 어, 감기를 심하게 앓고 나면은 몸속에 새로운 염색체들이 생겨가지고 또 거기에 대-, 어, 적응해 나갈 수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예방접종이라는 것도 그래서 해주고 그러는데, 그런 것도 일종의, 예, 그 환경에 적응해 나가는 어떻게 보면은 아주 또 미미한 그런 하나의 또 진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식물들이 아주 열악하고 살아남기 힘든 요런 이제 환경들이 되면서 요렇게 참 어, 신비롭고 특별하고 이상한 요런 아이들로, 예, 자기들만의 생존 방식으로 요렇게 진화했다는 거, 예. 그런 아이들이 우리 다육이라는 거. 아, 신기하죠, 여러분? 예. 요거는 지난번에, 예, 며칠 전에 이렇게 분갈이 영상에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는데, 리틀 스페로이드라는 아이고, 요 아이는, 예, 어, 헤레이, 예, 레드볼이라고 하는 아이고요. 옆에 잠깐 보시면 요 옆 헤레이 레드볼과 똑같이 생겼죠. 네, 다만 색깔이 요 빨갛게 물들지 않고 요렇게 초록초록하죠. 네, 요 아이는 헤레이 그린볼입니다. 네, 똑같은 아이예요. 색깔만 요 아이 빨갛게 되고, 요 아이는 오래 짱짱 묵어도 요렇게 초록초록한 색깔을 유지해주는 그린볼이라고 합니다. 네, 같은 종의 아이예요. 요 아이는 음, 미니 헤레이라는 그런 이름을 갖고 있네요. 아마도 요 아이들이 헤레이, 뭐 레드볼, 그린볼 이렇게 요 아이는 미리 헤, 미니 헤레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요 아이가 요 아이들보다 조금 더 원조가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을 해보네요. 네, 그리고 요게 다 비슷한, 예, 헤레이 종, 예, 헤레이 종이에요. 요 아이들도 비슷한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어요. 다. 음, 제가 이제 그 아주 고가의 그 할리라는 아이를 하나 우리, 어, 킵장 사장님께 사놓았는데, 그 아이는 조금 지금 분갈이를 하면 안 돼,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어, 밭대기에 심어져 있는데, 어, 비싸고 고가니까 지금 안정해서 잘 클 수 있는 그 시기가 돼서 파가라고 그래가지고 우리 다 찜만 해갖고 이름표만 꽂아놓고 모주동에 있는데, 그 아이가 요 리틀 스페로이드랑 아주 비슷하게 조금 닮은 듯 하지만 그래도 달라요. 마리아나의 할리라는 아이가 그렇게 또 비싸더라고요. 근데 아주 신비롭게 생겼어요. 방울이가 요즘 요런 신비로운 아이들에 꽂혀가지고 <laughs> 이 짝, 짜금짜금하지만 가격대가 조금 있는 아이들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자꾸 요런 아이들이 보면은 자꾸 눈에 콕콕 박혀요. 그래가지고 하나아이 하나아이 자꾸 자꾸 데려오고 있네요. 요거는 뭐 이전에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 드린, 네, 그 피레아 크리보사라는, 네, 그런 아이인데, 요 아이가 데려올 때는 정말 저 헤레이 레드볼처럼 아주 물이 빨갛게 그렇게 들어있더니 여름이 되니까 이렇게 또 초록초록해지네요. 어, 물을 한번 먹고 나니까 또 여기가 요 위쪽이 아주 요렇게 그린 빛깔로 초록초록하게 됐는데, 요 아이들도 또, 어, 햇살 많이 쬐고 그러니까 저 헤레이 레드볼처럼 저렇게 빨간, 예. 그래서 지금은 그린빛이라서 요 잎장 뒷면이 이렇게 물방울이 들어있는 것처럼, 와, 요 아이는 잎장이 잘 떨어져요. 이렇게 만지기만 해도 잎장이 떨어지기 때문에 웬만하면 제가 잘 안 만지는데 잘 뒤집어 갖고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주려고 했더니 손만 대니까 잎장이 똑 떨어지네요. 음, 가을, 가을에 이렇게 저 헤레이 레드볼처럼 빨갛게 물이 들면은 요 투명하게, 예, 잎장 뒷면이 투명하게 물이 가득 들어있는 듯한 그런 모습들이 선명하게 아마 드러날 것, 드러날 듯 싶어요. 지금 요 아이들이 여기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좀 짜잘하게 동글동글하게 아주 무수히 많은 아주 어린 새싹의 새 자구 잎들을 빠글빠글빠글 흘리고 있어요. 야, 요런 아이들은 너무 작아가지고 잘 보이지를 않아갖고 여기다가 무슨 현미경 카메라 요런 거 <laughs> 하나 카메라에 장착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요. 아주 신기하고 신비로운 그런 그 식물이라서. 야, 카메라가 그 어, 어린 깨알을 한번 잡고 나니까, 예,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지도 않으려 그래요. 네, 이렇게. 네.
야, 요래요. 요 아이가 아주 신기하죠. 네. 음, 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방울이, 예, 신비롭고 신기한 요런 아이들, 어, 새롭게 데려왔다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면서 오늘 소소한 수다 들어보았네요. 내나 여기 헤레이 레드볼하고 요거 피레아 크리보사는 있던 아이고, 어, 요 그 리틀 스페로이드는 어제 그저께 며칠 전에 데려온 아이인데, 새로 데려온 아이는 요 미니 헤레이와 요 헤레이 그린볼 요 두 아이를 데려왔는데, 아, 요 신기해 가지고 데려와 가서는 함께 요렇게 옹기옹기 모아 가지고 여러분들께 한번, 예, 요렇게 소개시켜 봐드렸네요. 네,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는 오늘 여기까지 들고요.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연일 이어지는 폭염에 날씨가 많이 덥다고 많은 분들이 덥다고 덥다고 하시는데요. 여러분, 이 더위 건강 잘 지키시고요. 어, 아무리 더워도, 예, 절기는 못 당한다고 합니다. 옛 속담에 그런 말이 있어요. 네, 아무리, 어, 더워도 계절이 변할 것 같지 않지만 절기는 못 속인다는, 네, 그런 옛말이 있는데, 지금 이제 초복, 중복이 지났고 머지않아 이제 말복이 지나면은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어올 거예요. 네, 우리나, 우리, 우리 그 선조들이 아주 현명하고 지혜로워 가지고 그런, 예, 아주 어, 잘 맞는 그런 이십사 절기라는 걸 만들어 놓았더라고요. 네, 절기 따라 계절은 변해간다고 합니다. 네, 조금만, 예, 참고 버티고 잘 이겨내시면 이 여름도 금방 끝날 거예요. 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네, 방울이 소소한 수다는 오늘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마무리 하시고요. 늘 방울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예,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